그들 중에 죄 없는 자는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면서 어떻게 죄를 안 짓고 살 수 있어요? 다 죄 짓는 걸 보고 그 죄 속에서 사는 게 인생인데. 그러나 우리는 죄를 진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우리는 다 그것이 깨끗이 씻혀지는 거예요. 씻혀져.
아멘.
그래서 우리는 깨끗함을 얻으면서 사는 거죠. 네.
아멘.
우리가 깨끗해서 깨끗하게 사는 게 아니라 더러운데 예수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셔서 깨끗함을 얻으면서 사는 거예요, 우리가. 네. 그래서 죄인은 주님의 은혜와 도움이 필요한 것을 우리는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스데반의 증거는 모세의 출생입니다. 20절에 보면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 집에 석 달을 기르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에 능하더라 그랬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한 것은 어린 시절 그의 어머니 요그벳의 가르침의 영향이 크게 미쳤을 것입니다. 모세는 바로의 궁중에서 40년을 왕자의 자리에 있으면서 가르침을 받았으며 많은 학문과 지식을 겸비했을 것이며 당시 주변국의 국가들의 통치하는 대제국으로서 주변국에 대한 정치, 경제, 사회 등을 많이 연구했을 것입니다. 자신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머니가 자기에게 가르쳐준 그러한 민족, 너는 히브리 민족이다 라고 하는 것을 듣기는 들었지만은 멀리 있는 히브리 민족을 그는 상상도 못하고 40년을 흘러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일이 있은 후에 모세는 바로 내가 히브리 민족이라는 것이 과연 어떤 민족인가 하는 것을 많이 연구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민족은 하나님이 지배하는 민족이라는 것을 알고 그는 왕이 애굽의 왕자 자리에 있는 거예요. 왕자 자리에 있으면서 내가 왕이 되면은 우리 민족을 해방시켜서 좋은 그러한 일자리도 주고 아름답게 살게 만들겠다고 아마 그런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본문 22절에 보니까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에 능하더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유익을 위해서 불의와 타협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잠시 고난을 받는 것이 감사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거죠. 가만히 있으면 자기가 왕이 되고 자기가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히브리 민족이라는 그러한 그 가치관을 벌써 마음속에 새겼기 때문에 애굽 사람하고 히브리 사람하고 싸워서 싸우는 거를 보니까는 이거는 도저히 경우에 맞지 않는 거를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싸우지 말라고 뭐 죽이려고 했겠어요? 싸우지 말라고 밀어박질었는데 그 사람 나가 떨어지면서 <laughs> 죽어버린 거죠. 애굽 사람이. 그 하나님의 역사하신 거예요, 그게. 그렇게라도 해서 이들이 고난을 당해야 하나님을 찾고 내가 지시하시는 곳으로 하는 곳으로 가겠다 하는 그러한 것을 하나님이 역사하신 걸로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바로 모세는 그때부터 잡히면 죽으니까 도망을 가가지고 바란 광야에 가가지고 40년 동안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모세의 고난은 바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쓰시고자 훈련시키시는 장소였다는 거죠. 네. 오늘 우리도 사실은 목사는 어떤 것이 자기의 사명이냐면 성도가 많고 작고가 문제가 아니라 강단에 서서 하나님 말씀을 외치는 것이 그게 사명입니다. 사명.
아멘.
그게 없어지면 사명 다 한 거예요. 다 한 거예요. 그게 없어지면. 그래서 참 나도 여기 와서 기도를 많이 했던 다행히도 교회를 하나 나가는 교회가 지금 나가는 교회가 그때는 뭐 한 우리 식구 둘이 가봐야 뭐 한 대명 앉아서 예배 드렸어요. 근데 지금은 한 20명 돼서 예배를 드리는데 거기에서 그래도 나를 참 어른이라고 봐가지고 일주일에 두 번씩 설교를 나한테 맡기니까는 그걸 뭐 내 목회하는 것처럼 설교를 또 준비해야 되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죠. 그렇게라도 하나님이 사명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니 감사하다. 우리는 사명에 살고 사명에 죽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스데반의 증거는 모세의 도주 사건이죠. 23절에 보면 모세가 40대가 되어 이스라엘 사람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24절에 보면 또 그랬어요. 한 사람이 원탕한 일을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이튿날 동족들이 싸우는 것을 보고 말리다가 내가 애굽 사람을 쳐 죽이더니 우리도 죽이려 하느냐. 29절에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모세의 미디안 땅에서의 환경은 애굽 군주의 아들로서가 아니라 이드로의 양을 치는 양치기 종으로 바뀐 것입니다. 인생의 성공적인 요소는 환경에 적응을 잘 할 줄 아는 사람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네, 내가 환경이 어떻든지 간에 그 환경 속에서 적응을 잘 하면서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죠. 네. 사도 바울도 그런 사람이었어요. 빌립보 4장 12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랬어요.
음.
요셉도 마찬가지였고 아브라함도 다윗도 대다수의 사람들이 좋은 환경에서 실패하면 적응을 못하고 낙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모세나 바울처럼 내 생애는 주님이 관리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모세가 살기 위한 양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한 지형 정치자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 말씀하시기를 사도 바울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는 좋게 비교할 수가 없다. 광야 생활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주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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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